얼마야? 4만 동. 2천 원. 헉? 개싸다. 그래? 아, 진가몬. 저기 같지 않아? 저 화려한 데 옆에? 그러네, 사0 40. 40이라 써 있다. 저 안에서도 먹을 수 있다? 안에서도 먹을 수 있다. 그래? 근데 그거 올리는 게 맛있는 것 같아. 아네 동차선 마2 0 0 2 0 0 200만원 어떻게 되나요? 150만원 150만원 이래요 150만원 150만원 120만원 1 5 0만 On t e n 자기야, <laughs> 왜 이렇게 약해졌어? 자, 그 뒤에 있어. 나 아. 여기, <laughs> 이 고로가 무섭잖아, 운전하는 게. 어. 이거 타니까 더 무서워. 사람들이 우리 칠것 같아. 어, 12만원이면 6천원. 그난좀 많이는 사실 못봤거든 미안해서? <laughs> 근데 나도 원래 그냥 쉰만 할라 그랬는데 얘가 음. 마지막에 한 마리 음. 애프터눈이라는 거야 응 음. <laughs> 정원이가 덥잖아 어 그니까 또 그래가지고 그래. 어 그래? <laughs> 그렇지 어. 거의 다 왔다 저거로 갔대 무서워 무서워 <웃음> 마지막 마지막 <웃음> 이거 뭐야 <laughs> 네, 아아 오케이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간 h 같아 콩? 응 음. 나도 나도

튀긴 거 같은 것. 나 여기 하나 싸줘. 고수 하나 올려주세요. 네, 고수. 너무 큰데? 괜찮아? 무무 같은 것도 하나. 네. 还 <laughs> 错。<noise> <noise> 버리라고? 아. 어. 여기서 꿀을 가져가나 보지. 아, 씨. 아우, 개 달아. 맛있다. 아혔어 고 싶어? 저 안에 방부, 방부 처리된 호치민 시차도 있대. 진짜? 어. 함 함사? 자기는 되는 거야. 난안 되지. 자기 나보다 짧아. 합친 아. 씨.